그때 조나단 아이리쉬 박사팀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어제 온타리오주 실버레이크 골프장에서 열린 자선 골프대회에서 유건인 스카보로 닛산 대표는 과거의 경험을 들려주며 이번 행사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It is important to support the research that can help us to live long and healthy lives. Now I'm, I'm able to speak to you, but I couldn't for over, over six months. My
침샘암을 앓았던 유 대표는 사 년 전 프린세스 마가렛 병원에서 아이리쉬 박사에게 열 시간이 넘는 대수술을 받은 끝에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유 대표뿐 아니라 주변의 많은 암 환자들이 이 병원에서 수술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연구를 통한 의학기술의 발전은 정교한 진단과 수술을 발달시켜 더 많은 생명을 살려낼 수 있습니다. 이에 아이리쉬 박사는 테리팍스 재단이나 지역사회에서 지원해주는 기부금이 암 정복을 더욱 앞당겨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nstead of the ten to twelve hour operation that I did on Mister Yu, someday, I'm hopeful, we can inject a medication, deliver a high frequency energy to destroy a tumor without an incision.
아이리쉬 박사 암센터와 수술기금에 쓰여질 기금 마련을 위한 행사에는 백이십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가득 메웠습니다. 이스트 길른버리 시장이 참석자들을 격려하고 고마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어진 골프대회 시상식에서는 최우수팀과 우수팀 시상에 이어 장타상과 근접상 시상이 이어졌습니다. 최우수팀은 부상을 즉석에서 경매로 내놔 다시 주최 측에 기부하기도 하며 자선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주최 측에 따르면 이날 총 수익금은 약정액을 합해 대략 육만여 달러이며 이중 비용을 제외한 순수익금 전액이 암센터 병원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모처럼의 뜻깊은 일에 동참한 한인들도 눈에 띄었지만 대다수는 비한인들로 채워져 한인사회가 주최한 자선 행사라는 타이틀이 조금은 무색했습니다. 다만 올해가 첫 해인 만큼 내년에는 미래 의료기술 개발을 위한 기금 마련 자선 행사에 더 많은 한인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주최 측은 전했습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